지금 작은 골을 타고 올라가는 중이고요. 오, 얼음이 소리 나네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나무들이 자라고 있어요. 다양한 나무들이 자라고. 어휴, 이거 빠지는 거 보세요. 자, 또 이 산에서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 오늘은 버섯보다도 주변을 한번, 아, 환경을 한번 싹 보면서 다니도록 할게요. 접골목나무가 굵으네요. 나이 먹은 접골목이 있고요. 네, 괜찮네요. 나이가 먹어가지고 어, 커요 상당히. 굵기도 좋고 이러는 건. <laughs> 접골목 참 뼈에 좋아요. 뼈 통증에 좋고, 어, 여성들 피부에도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아, 외국에서는 아, 특히 영국 같은 경우에는 영국 여왕이 즐겨 마신다 그러는 차가 있어요. 예, 딱총나무, 서양 딱총나무로 만드는 코디라는 음료가 있는데 그거를 어, 음료로 자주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외국에서는 어, 이 서양 접골목 꽃으로 해가지고서 음료수 많이 만들어 먹어요. 가정에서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잔나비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잔나비가 자라고 있고요. 잔나비 버섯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지금 여기는 예, 이렇게 자라긴 하는데, 잔나비 버섯은 아, 낮은 산에도 나고 높은 산에도 나고 다 나요. 어디든지. 아주 흔한 버섯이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잔나비 버섯입니다. 예, 눈을 잔뜩 쓰고 있고, 자, 누군가가 이 황철나무를 잘랐어요. 그쵸? 황철나무를 잘랐고 거기서 이렇게 잔나비 버섯들이 자라나는 겁니다. 잔나비 버섯들이 이렇게 자라나고요. 저 위에도 있네. 저거를 잘랐어요. 이거 보세요. 네.
나이를 먹어서 이끼를 잔뜩 어, 이고 있는 이 붉은색의 덩굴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은 이 붉은색의 덩굴들을 봐요. 그쵸? 지금 여기는 이 붉은색의 덩굴이 있는데 이게 머루예요. 산머루고, 야, 산머루 크다. 산머루가 굉장히, 산머루가 지금 이 나무들을 갖다가요 휘어 감고 자라고 있어요. 야, 여기 산머루 많이 열리겠어요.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자, 오늘 산은 아, 골짜기를 타고 한번 쫙 올라가는 중입니다. 골짜기를 타고 올라가면서 골짜기 주변에는 어떤 식물들과 어떤 버섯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골짜기가 좀 긴 골이에요. 이 골이. 예, 폭은 좁아도 긴 골이고 중간중간 오다 보면 갈래길이 양옆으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어, 버섯들이 보일까 아니면 다른 식물들이 보일까요? 한번 나무와 식물들과 버섯들 한번 찬찬히 살펴보면서 그렇게 올라갔다 올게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이곳엔 지금 이렇게 노루의 발자국들이 많아요. 노루의 발자국들이 상당히 많고 노루들이 엄청 다녔네요. 어제 구독자분께서 노루는 겨울에 어떻게 자냐 그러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낙엽이 있는 데서요, 노루는요, 어, 이렇게 눈을 걷어내고 이 아래에서 이렇게 잡니다. 그냥 보시면, 예, 이게 노루와 고라니가 이런 식으로 자요. 워낙에 애들은 추위를 타는 녀석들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런 데서 눈밭에서도 잘 살아요. 낮아 보여도 여기가 지금 천 미터가 조금 넘어요. 천 미터가 조금 넘고요. 근데도 어, 이 자라는 거는, 어, 다른 산에 비해서 자라는 건 확연히 달라요. 자라는 것들이 달라. 어, 이게 뭘까요? <laughs> 이거 보세요. 아, 와, 보이세요 이거? 저 밑에까지 쫙 자라네. 개상버섯에 이거 보세요. 보이세요 지금 이거? 와, 상황버섯들이 지금 쫙 자라고 있어요. 저 아래까지 상당히 많은데요. 이거 보세요. 이게 개해상버섯이에요. 개해상버섯들이고 편으로 해서 이렇게 쭉 자라고 있네요. 아차차차, 경사져서 미끄러운데요. 이거 보세요. 운지버섯들입니다. 운지버섯 흔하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어, 숲이 많은 골짜기나 계곡 주변 그런 데 가시면은 항상 볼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또 벌목지 지대 그런 데 가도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개 각상황버섯 같은 건 보이질 않아요. 보이질 않는데 저거 뭐예요? 아유, 이거 보세요. 사슬이나무가 하나 고사해서 중간이 툭 부러졌네요. 툭 부러졌는데 음흠, 편상황 버섯들이 나네요. 보실래요? 아차차차, 이거 보세요. 아이고, 근데 이거 이렇게 곰팡이들이 생기면서 죽어가네요. 바닥에 있는 건 죽어가고, 이 녀석은 죽어가고, 위에 녀석은 아유 그대로 있어요. 아직 좋다. 그쵸? 어? 또 해가 떠올리니까 잘 안 보이네요. 조금 밝기를 조절해 볼게요. 이거 보세요. 보이죠? <laughs> 얘도 많네. <laughs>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어, 새가 겨우살이를 먹고 배설을 한 겁니다. 이 붉은 거는, 요 붉은 건요, 겨우살이가 아니라, 어, 노박덩쿨이죠. 노박덩쿨 열매고요. 지금 쭉 이렇게 줄을 타고 내려오면서 이렇게 이게 겨우살이 씨앗입니다. 그쵸? 이 씨앗들이 끈적끈적해요. 제 손에 붙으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끈적끈적거려요. 예, 이렇게 끈적끈적거리는데 이렇게 끈적거려요. 딱 달라붙어요. 달라붙어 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끈적거리는데 이게 지금 나무에 떨어져 가지고 발아가 돼야 되는데 지금 잘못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어, 말씀드리잖아요.
아, 씨앗 종류들은 씨앗 종류들은 산새들의 중요한 먹이라고요. 이 씨앗을 다 먹고 난 다음에 그럴 때 겨우살이를 채취하는 게 맞아요. 겨울 동안에 먹어야 되니까요. 한 일월 달까지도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요, 씨앗이. 근데 지금 대부분의 씨앗이 거의 다 애들이 다 먹었어요. 예, 이제는 겨우살이를 채취해도 될 겁니다. 개회나무 편상황 버섯이 여기도 이렇게 자라네요. 나무가 부러졌어요. 어디 보자. 그럼 밖, 밑에 걸 한번 볼게요. 나무가 부러졌고, 어디 보자. 이거 보세요. 역시나 여기서 이렇게 어리지만, 예, 버섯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생들이. 아, 느릅나무가 하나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느릅나무고요. 아, 이 느릅나무 같은 경우에는 다른 느릅, 느릅나무와 좀 다르게 생겼어요. 예, 숲이도 좀 다르고요. 자, 숲이가 작은 숲이들이 달라요. 그쵸? 이것을 갖다 홍느릅나무라 그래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화살나무도 닮았어요. 그쵸? 어렸을 때는요. 예, 어렸을 때는 화, 화살나무를 닮았고요. 근데 보면은 어, 느릅나무입니다. 이런 또 홍, 홍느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걸 좀 보기가 좀 어려워요. 아, 물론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의 느릅나무들은 이 홍느릅나무가 아니에요. 근데 얘는 홍느릅나무고요. 이렇게 큰 게 많아요. 이른 봄부터 올라와 왕성한 성장을 하고 화려한 꽃을 피우고 이제 씨앗도 다 날려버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빈 껍질만 남아있는 박새입니다. 박새고요. 아직 씨앗이 있고요. 이게 박새의 씨앗입니다. 박새의 씨앗이고요. 이곳에 이렇게 아, 벌나무가 잘려서 쓰러져 있네요. 잘려서 쓰러져 있고요. 잘린 지 꽤 됐어요. 이 정도 색, 어, 색깔과 이 정도면 잘린 지가 꽤 됐고요. 작년 정도에 잘린 것 같아요. 작년 정도에 잘렸고, 보시면은 이렇게 잘려서 가지는 다 가져갔어요. 한 가지는 가져가고, 음, 여기 있네. 여기도 이렇게 잘린 거예요. 이것도 이거 보세요. 아휴, 이 커다란 나무들을, 아, 어, 여기 있네. 위에 보시면요, 이렇게 벌나무를 잘랐어요. 아, 우리 진짜 제발 나무는 자르지 말자고요. 제가 지금 여기에서 이 벌나무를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벌나무가 귀한 데야. 귀한 곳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 욕심에 그 가지를 가지기 위해서 이 큰 나무를 잘랐어요. 예? 그 가지를 가지기 위해서. 야, 이거는 진짜 사람이 할 짓은 아니에요. 이렇게 나무들을 자르는 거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계시면요, 우리는 그러지 말자고요. 우리는 그러지 말고요. 우리가 너나 할 것 없이 서로가 이런 나무 하나라도 우리가 보호를 하면은 이 주변에 분명히 더 많은, 더 많은 나무들이 자라나요. 풍성하게 자라날 수 있는 그런 조건인데 그런 걸 우리가 자꾸, 어, 막고 있어요. 이 덤불들의 땡기는 힘이 얼마나 강한지 모든 나무가 휘어지고 이렇게 부러지고 고사를 합니다. 이 나무들이 이거 보세요. 이 땡기는 이, 와, 이 많은 덩굴들이 지금 보시면은 많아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다래 덩굴도 있고 이렇게 노박 덩굴도 있고 있어요. 어, 어디 보자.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저 앞에 박달나무들을 감싸고 올라갔어요. 이 박달나무 못 살아요. 이 덩굴들 제거 안 하면 박달나무 못 살아요. 이거 백 퍼센트 부러져요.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백 퍼센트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 이거 부러져요. 백 퍼센트 부러져요. 결국은 덩굴들이 나무를 타고 올라가면은 계속 당겨요. 그 힘이 강해서 툭 부러지고 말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노박덩굴이 분비나무를 타고 올라갔어요. 노박덩굴이 분비나무를 타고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다래 덩굴들도요. 네, 이 다래 덩굴들도 지금 분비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했어요. 워낙에 분비나무 잘 부러지는데, 아, 얘도 부러질 것 같아요. 톱 있었으면 진짜 잘라주고 싶은 게, 아, 지금 마음인데 톱이 없어서 아쉽네요. 하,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황철나무들이 쓰러졌어요. 이게 부러져 가지고, 아, 이렇게 쓰러져 있고 하는데 버섯이란 버섯은 하나도 없네요. <laughs> 여기는 버섯이 없나 봐요. 더 가보겠습니다. 지금 저 밑에 골짜기에서 보고 올라왔는데 힘들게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자, 지금 보시면 이런, 어, 나무 줄기들이 이렇게 벗겨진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노루나 산양들이요, 겨울을 나기 위해서 껍질을 벗겨 먹은 겁니다. 겨울 나는 동안에 먹을 게 없어서 이렇게 아, 나무 껍질이나 다래덩굴 껍질, 속껍질 같은 거 이렇게 긁어서 먹으면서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겨울을 나는 겁니다. 황철나무를 보러 올라왔다가요, 계속 지금 하, 저 골짜기와 능선 중간 쪽으로 해서 계속 지금 다니는 길인데, 와, 조리대들이 있어 가지고요, 키 작은 조리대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리고 이 보시면 낙엽도 있고 해가지고요, 엄청 미끄럽습니다. 엄청 미끄러운 데다가 경사가 이렇게 져가지고요, 한번 툭 미끄러지면 저 밑에까지 그냥 쭉 내려가는 데인데요. 하, 조심히 다녀야 되겠어요. 이것도 산에 다니는 것도 요령이에요. 지금 가다가 그냥 발을 가다 탁 밟으면 쭉 미끄러져요. 그쵸? 그래서 갈 때 가서 탁 치는 거예요. 탁 치면은 안 미끄러져요. 그래서 탁 세게 쳐야 돼요. 그래서 예? 그래야지 이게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그냥 살짝 밟으면 쭉 미끄러져. 이거 봐요. 그냥 딱 치는 거야. 예? 딱. 자, 딱 치는 거예요. 딱. 발을 갖다가 푹푹 치면은요, 이게 미끄러지질 않아요. 안정적이잖아요. 그치? 한 발로 서 있어도 안정적이고요. 산은 요령이죠, 요령. 지금 이 골짜기예요. 이 골짜기 한가운데서 자라던 이 커다란 황철나무가 이렇게 쓰러지고 말았어요. 아, 자리를 어디 잡아다 이렇게 잡았을까요? 그쵸? 그래도 오랜 세월 잘 버티고 살다가 이렇게 쓰러지고 마냐. 아유, 안타깝다. 그쵸? 안타까운 게 많아요, 산에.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거미를 봐요. 네, 눈 위에서 겨울에 얼마나 생명력이 강한지 모르겠어요. 얘들이 이렇게 눈 위를 걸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딴 데로 이동하고 하더라고요. 겨울에 뭐를 먹고 살지. 벌레를 잡아먹는 건 그런 벌, 어, 거미는 아닌 것 같은데, 그쵸? 지금 골짜기를 넘어서 지금 능선을 하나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또 반대편 쪽에 골짜기로 또 넘어가는 중입니다. 근데 여기는 보이는 건 없어요. 온통 참나무네요. 전체가 참나무고요. 간간히 이렇게 소나무들이 있고 전체가 참나무들이에요. 그리고 훤하게 뚫렸네요.
지금 반대편 골짜기로 넘어왔어요. 골짜기로 넘어왔고요. 여기는 되게 크네요. 크고 작은 골짜기들이 몇 개씩 이렇게 만나는 그런 곳이고요. 아, 어디 보자. 이렇게 자작나무들도 많이 자라네요. 자작나무들이 자라면은 상황버섯이 자랄 확률이 있죠. 근데 또 그 반면에 또 사람의 손을 많이 탈 수도 있어요. 판단을 빨리 해야 돼요. 봐서 사람이 손을 탔으면은 여길 더 뒤져볼까 아니면 이동을 할까, 그거를 갖다 판단을 빨리 하셔야 돼요. 이 사슬의 나무도 넘어간 거 보세요. 키에 비해서 너무 뿌리가 약해요. 예, 자꾸 깊지를 못해요. 깊지를 못해서 이렇게 넘어가요. 예, 뿌리 깊은 나무들은 넘어가질 않는데 뿌리가 중심축에서 하나가 쭉 내려가서 박아주면은요 절대 안 넘어가는데, 에휴 녀석 참. 역시 이것도 누군가가 나무를 잘랐습니다. 이건 살아있는 나무를 자른 게 아니라 죽어 있었어요. 예. 편상황 버섯이 자랐기 때문에 그 편상황을 벗, 따기 위해서 자른 겁니다. 그렇게 편상황 버섯은 좋은 게 아니었는데 그러네요. 예, 지금 다시 새로 올라오는데 이제 얘는 여기서 끝이에요. 더 이상 못 자라요. 여기 조금 더 자라다 말아요. 저 위에 지금 어, 차가버섯이 보여요. 보이는데 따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한번. 이렇게 골짜기 주변으로 이렇게 어, 쓰러진 자작나무들이 있고요. 이렇게 편상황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거 이미 오래전에 누군가가 예, 잘라갔습니다. 잘라갔고요. 예, 보시면 이렇게 잘랐습니다. 잘랐고 여기도 어, 몇 군데 보니까는 이렇게 나무들을 잘라놨어요. 여기 보지 말고 이제 다른 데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다른 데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동을 하다가 봤어요. 이동을 하다 보고, 아, 오래전에, 오래됐어요. 이거 지금 봐서는 오래됐고, 오래전에 예, 차가버섯을 따갖고 여기 지금 까맣게 올라오다가 그냥 아이고 올라오다가 보세요. 까맣게 올라오다 이렇게 죽었습니다. 이게 지금 올라오다 다시 죽었어요. 더 이상 이제 성장은 못하죠, 이 녀석은. 이 골짜기는 아, 자작나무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고, 그거 보시다시피 앞에 이런 개회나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개회나무가 상당히 크고요. 이 개회나무들입니다. 음, 개회나무들인데 뭐 개회상은 지금 현재로서 보이는 저 위에 개회상이 하나 보이네요. 아유, 이, 이렇게 굵은 나무에서 참 이 굵은 나무에서 겨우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한번 당겨 볼게요. 줌으로 보시면 이렇게 딱 하나가 달려 있네요. <laughs> 그것도 저 높은 곳에서. 야야, 참. 여기도 저 정도면 여기도 상황버섯은 보기 힘들 것 같아요. 개상은 다 잣나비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잣나비버섯들만 자라고, 여기가 지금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참나무예요. 그러고 나머지가 다른 나무들이 섞여 있는데, 어, 말굽버섯 하나 안 보여요. 그리고 역시 이 골짜기 습한 곳을 다니면은 잣나비버섯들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잣나비버섯들은 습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습한 곳을 다니면 잣나비버섯들은 고사한 나무에서 많이 봐요. 아, 나무들 키 엄청나게 커요. 지금 뭐 키가 뭐 쭉쭉 뻗어 있어요. <laughs> 녀석들 좀 뭐라도 하나 달고 있죠, 그쵸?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아이고, 곰치에 꽃대가 이렇게 있네요. 씨앗은 다 날려갔고요. <laughs> 곰치입니다. 지금 바로 옆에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고, 이게 곰치의 잎사귀입니다. 아이고, 다 말라버린 잎이에요. 자작나무에 자라는 말굽버섯 보세요. 이야, 오늘 <laughs> 처음 보는 말굽버섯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이야, 귀해요. 정말 귀해.
음. 참 경사리 실하네요. 아주 큰데요. 음. 편상 모습 보세요. 와, 두껍다. 편상이 엄청 두꺼워요. 저 밑에도. 장난 아니게 두껍네, 이 녀석들. 예? 장난 아니게 두꺼워요. 이야, 굉장히 두꺼운데 이거 보실래요? 이거 보실래요? 굉장히 두꺼워요. 똥, 똥. 아이고, 이거 봐요. 어, 손 아파. 어, 손 아파. 으아, 이거 보세요. 얘는 여기 죽었네. 시커먼 건 죽은 거예요. 여기 눈이 제법 쌓였어요. 제법 쌓였고요. 이제 산을 내려가는 중이고요. 눈이 어느 정도 와 있으니까 재미가 있네요. 여기요, 산이. 어떻게 어, 골을 타고 타고 몇 개월 타고 능선을 타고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눈이 많은 곳까지 왔어요. 이런 많은 곳까지 오고 이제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추위를 안 타요. 추위를 잘 안 타요. 추위를 잘 안 타고, 아, 뭐라 그럴까, 발 시렵거나 손 시렵거나 하는 게 별로 없어요. 특히 발은 안 시려워요. 제가 발은 안 시렵고, 예전부터 같이, 어, 약초하던 분들하고 같이 산에 가면은 다른 분들은 손발이 시려서 그렇게 아주 그냥 몹시 힘들어하는데, 저는 그 당시에도 맨손으로 다니고 있어요. 네. 그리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잠잘 때 제 방에다가 불을 안 폈어요. 보일러고 뭐 그런 게 없고, 오로지 넓은 방에서 전기장판 하나 펴놓고 그러고 잤어요. 그러니까 그거 뭐냐면은 계속 몸을 단련을 시켰어요. 겨울 산행을 위해서 계속 몸을 단련을 시켜가지고 추위에는 그렇게 뭐 힘들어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춥다고 해서 막 저한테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는. <laughs> 하, 자작나무도 많고 이런 데는 그런데 아우, 사람들이 엄청 다녔어요. 그래서 어, 뭐 버섯 하나 보기가 너무 힘드네요. 자, 이제 고를 타고 재미나게 슬슬 다니면서 이것저것 만나보고 그러고 이제 내려가는 중입니다. 앞으로 지금부터 한 1시간 정도만 내려가면 되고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